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끌어당김에서 내가 원하는 미래의 나의 이상적인 모습이 지금 현재 그 모습과 일체가 되면 그 순간 끌어당김의 작용이 시작이 되는데, 오늘은 그래서 내가 어, 이루고 싶은 나의 미래의 나와 지금 현재 그런 나를 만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잠재의식과 주역의 비밀이라는 주제의 그 시리즈의 일환으로 그것을 주역과 함께 통합해서 주역과 씨크릿에서 공통으로 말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거든요. 그 단어, 그리고 생각이 현실이 되는 그 프로세스, 잠재의식에서 믿게 하려면, 그리고 미래의 나와 만나는 연습, 네 가지, 네 가지 꼭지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미래의 나를 만나는 방법. 주역과 씨크릿에서 중요하게 계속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거든요. 공통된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 그러니까 내가 뭐 월 이천만 원의 수익을 얻는 그런 경제 상황을 만들고 싶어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거에 대한 내면, 이 잠재의식 차원에서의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믿음이 없으면 끌어당기면 안 될 거고, 잠재의식 차원에서 그게 믿어지면, 믿어진다거나 믿음이 있다거나 그러면 그 현실을 끌어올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주역에서도 똑같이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무려 주역 육십사 궤, 육십사 개, 육십사 궤죠. 우리 그 땅에서 겪게 되는, 인간 세상에서 겪게 되는 아주 중요한 사건들, 음, 꼭 필요한 큼직큼직한 주요 이벤트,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는데, 이 육십사 궤 중에 무려 스물두 궤, 이십이 궤에 믿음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십이 개뿐만 아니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세부적으로 믿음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것까지 포함시키면 거의 과반수 정도, 정, 절반 이상의 장에서 믿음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끌어당김과 주역에서 믿음이라는 이 단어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의 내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어떤 미래에, 아, 이런 모습이 되면 좋겠어. 나의 주거 환경, 나의 직업, 경제적인 모습, 나의 건강 상태, 또 인간관계, 이런 면에서 내가 바라는 최고의 어떤 나의 미래의 모습이 있을 수 있죠. 우리는 생각하면 이루어진다.
또 상상은 현, 현실이 된다. 나폴레온 힐이라는 걸출한 자기계발의 뭐 탑이죠. 그 나폴레옹 힐이 생각은 이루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이후로도 수많은 자기계발 관련된 분야에서는 예, 생각하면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 내가 현재 미래를 생각했어요. 최고의 나의 모습을. 그럼 그 현실을, 그 미래의 모습을 현실에서 경험을 할 수 있는 그 순간, 생각하는 순간 이, 최, 이 미래가 만들어지죠. 또 지금과 같은 차원에서의 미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보다 더 최악의 미래도 있을 수 있죠. 이건 현실과 동일하고, 그러나 내가 바라고 싶은 것은 최고의 자, 미래라고 했을 때 이게 어떻게 그러면 현실로 끌어와지느냐, 그 과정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 내가 어떤 생각을 했어요. 또는 상상을 했습니다. 이 생각이 감정을 일으키죠. 아, 그렇게 되면 너무 좋겠다. 걱정이 없겠다. 자유롭겠다. 마음이 평안하겠다. 여러 가지 감정들이 있을 거예요. 그 감정에 의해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움직이죠. 결국 이 삼 차원의 지구의 생활에서는 행동이 따르지 않으면 현실은 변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 생각, 한 생각을 했고 그 생각이 감정을 일으켰고 그 감정이 행동을 하게 만들고 결과 현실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이 프로세스인데, 이것만으로는 해석이 안 돼요. 누구나 다 생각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아, 나도 부자가 되고 싶고 좋은 파트너 만나고 싶고 여유 있고 자유로운 생활을 하고 싶어. 간절히 원해. 누구보다 원해. 그렇게 원하고 생각을 하지만 현실이 변하지 않는다. 또는 변했다가 다시 원위치로 돌아온다. 이런 게 반복되는 것도, 그런 분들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이걸 조금 더 깊게 파헤쳐 보면 이 생각 이전에, 생각 이전에 나의 믿음이 있어요. 믿음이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신념이죠, 신념. 가치관. 이런 신념이나 가치관에 영향을 주는 것은 고정관념이고요. 또는 상식, 나의 경험, 이런 것들이 영향을 줘요. 잠재의식에. 그래서 내가 어떤 신념체계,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믿어지는지 믿어지지 않는지, 예를 들어서 아, 내가 바라는 자, 최고의 나의 모습, 그 모습이 되려면 최소 나는 이 정도의 어떤 지식은 있어야 돼. 이 정도의 재력이 있어야 돼. 그 정도의 외모가 갖춰져야 돼. 뭐 이런 실력이 있어야 돼. 라는 신, 이런 가치관을, 신념 체계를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그 더 밑에 믿음 체계에서 지금 잠재의식 차원에서 믿어지지가 않는 거죠. 그러면 현실은 잠재의식의 믿음대로 계속해서 뭔가 더 지식이 부족해서 안 되는 현실, 또 경제적인 상황이 부족한 현실, 뭔가 외모나 보여지는 어떤 면, 실력 이런 것 때문에 뭔가 현실을 끌어오지 못하는 그런 현실을 끌어오게 되는 거죠, 결국엔. 그래서 어, 생각은 현실이 된다. 이 과정은 맞아요. 생각이 없으면 현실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각이 감정에 영향을 주고 감정이 행동하게 만들고 그리고 현실을 바꾸는 이 프로세스는 맞지만 조금 더 깊게 들여다보면 생각 이전에 나의 신념, 가치관, 가치관에 영향을 주는 고정된 관념이나 일반 상식이나 상식에 얽매여 있다거나 또 내가 했던 경험들, 더군다나 칠 세 이전에 느꼈던 어떤 감정들, 네거티브한 감정들이 있다면 이게 잠재의식에 그대로 쌓여 있어서 나의 이 믿음, 신념 여기 영향을 줘요. 그런데 씨크릿이나 주역에서는 믿어라. <laughs> 너의, 너를 믿어라. 너 자신을 믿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어렵단 말이죠. 믿음뿐만 아니라 주역에서는 더 놀라운 말을 합니다. 물휼이라고 하는데요. 물휼. 걱정하지 말아라요. 걱정하지 말아라. 저는 참 주역이 지금 오십 중반의 나이에 주역을 공부할 수 있게 된 거, 그리고 이렇게 주역을 하나하나 깨달아가는 이 과정이 너무나 행복하고 감사한데요. 공자도 오십의 나이에 주역을 알, 읽고 죽을 때까지 주역을 손에서 놓지 않았다. 나에게 다시 시간이 주어진다면 평생 주역 공부에 나를 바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전 너무나 공감이 갑니다. 제가 주, 뭐 공자를 뭐 제가 뭐 얼마나 따라가겠습니까? 그러나 그 주역에서 느껴지는 이 희열, 그리고 이 비밀의 문이 하나하나 뭔가 열리는 것 같은 이걸 알아가는 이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아마 죽을 때까지 주역에서 손을 놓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걱정하지 말아라요. 정말 이런 궤, 궤가 딱 아침에 나오면 <laughs> 너무 재밌어요. 그런데 자, 그러면 이제 이 믿음, 어, 믿는 게 중요하다까지는 얘기를 하지만 주역에서는 뭐 어떻게 그럼 믿게 해라, 구체적인 how to까지는 제시를 안 하죠. 그 이후에 우리 오랜 이 현명한 인류의 역사 안에서 어떻게 하면 예, 잠재의식 차원에서도 그러면 믿을 수 있는가, 나의 그동안에 살아온 모든 인생의 시간대 안에서 경험했고 배웠고 했던, 그래서 쌓여진 나의 신념 체계를 어떻게 잠재의식 차원에서 바꿀 수 있는가. 그래서 잠재의식에서 믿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내가 있고 내가 끌어오고 싶은 최고의 미래의 어떤 나의 모습이 있어요. 자, 이거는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할수록 좋죠. 너무 구체적이지 않아도 좋지만 구체적일수록 선명해지니까 끌어올 확률이 높아져요. 주파수가 명확해지기 때문에. 그러면 아주 중요한 미래의 나, 미래, 내가 원하는 끌어오고 싶은 미래의 그 최고의 모습의 나를 어떻게 만나느냐. 예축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왜 예습한다고 하죠. 미리 공부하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 조상들은 뭐 인류의 역사, 우리 조상뿐만 아니라 인류들은 미리 풍년을 기원하면서 그 해에 풍년을 기원하는 풍년제를 지내거든요. 미리 풍년을 지금 음, 미리 불러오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풍년이 된 것을 축하하는 거예요. 예습 같은 거죠. 그래서 미리 축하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리 축하할 것. 이게 예축이에요. 어떻게 해볼 수 있을까요? 내가 지금 현재 나의, 내가, 내가 원하는 최고의 미래에 내가 있어요. 그걸 지금 이 자리에서 미리 예축, 축하해줘라. 미래의 내가 미리 되어서 리허설을 한다. 이런 연습인 거죠. 저는 어떻게 하냐면 <laughs> 비밀인데요. 말씀을 드릴게요. 미래의 내가 현재의 나에게 전화를 해요. 정말 실제로 전화를 해서 내가 통화를 하는 겁니다. 물어봐요. 궁금한 것들을. 그럼 얘가 대답을 해줘요. 그럼 그 순간 네, 현재의 나와 미래의 내가 지금 커넥팅이 된 거죠. 음. 여러분도 꼭 해보십시오. 현, 에, 미래의 내가 현재의 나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그래서 미래의 내가 나에게 뭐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도 물어봐요. 궁금한 것들을. 어때? 지금 어때? 사는 거 어때? <laughs> 뭐 이렇게 물어보면 얘가 대답을 해주거든요. 이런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예축이에요. 미리. 또 한 가지. 또 한 가지. 자, 미래의 나와 만나는 연습. 한 가지만 더 소개를 하고 오늘 여-, 영상을 마칠 건데요. 또 하나가 뭐냐면, 음, 자, 미리, 음, 그곳에 가보는 거죠. 네, 그곳에 가보는 거. 또는 내가 끌어오고 싶은 미래의 어떤 모습을 현재 그 모습으로 살고 있는 그 사람과 만나는 것.
음. 그곳에 가보거나 그 사람과 만난다는 거는 그 나의 잠재의식의, 잠재의식 차원에서 변화를 줍니다. 왜? 에너지가 다르거든요. 이미 그 에너지에 가 있죠. 그래서 나의 잠재의식, 이 잠재의식 차원에서는 에너지를 주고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어, 어디에 뭐 어디에서 어떤 장소, 원하는 장소가 있다. 그럼 가보는 거예요. 내가 살아보고 싶은 곳이 있다. 가보고, 취직하고 싶은 어떤 직장이 있다. 가보는 거예요, 직접. 네. 이렇게 하는, 그리고 그 사람을 직접 만나보는 거, 이런 것들이 에너지 차원에서의 변화, 그리고 잠재의식 차원에서 이미 그러면 미래의 나의 모습과 그 순간 주파수가 일치되고 만나게 되죠. 자, 오늘도 잠재의식과 주역을 통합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미래의 나를 만나는 방법, 주역에서 또 시크릿에서 공통으로 말하고 있는 중요한 단어 하나, 믿음, 신뢰. 그리고 이 믿음이 생각에 영향을 주고 생각은 감정에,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그 감정으로 인해서 행동하게 되고 현실이 바뀌는 이 프로세스에 따라서 우리는 나의 잠재의식 차원에 깊게 깊게 지금 숨어있는, 자리 잡고 있는 어떤 가치관이나 신념, 이런 것들을 변화시켜 볼 그런 훈련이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 네, 예측, 예습하라. 그리고 미리 그곳에 가보거나 미리 그 사람과 만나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또 도움이 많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올해에도 원하는 것을 술술 쉽게 끌어오는 그런 한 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